그거를 그래서 두 개만 넣을까?
아니 그렇게 한 칸 아래 얘를 또 나눠.
그런 스위트콘 내 사인.
<laughs> 유튜브 출연.
시작. 오, 율제 돌려볼래요? 돌려봐요.
마침내 재료가 맛있어지다. 롯데
아, 근데 너무 작으면 맞아요, 맞아요. 아, 블루베리 좋아. 짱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이번에 3주년 이벤트예요. 그래서 계속 입에서 그러는 척. 홍삼원입니다. 이거 이쁘다. 그쵸?
역시 블루베리 많아서 좋아요.
네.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laughs> 구독, 좋아요 뭐죠? 아, 네, 뭐 택 나오셨어요. 선물이에요. 네. 뭐 먹고 싶으세요? 왜요? 다시.
골라서 감사합니다. 으로 돌림판하고 있는데 네, 건조기만 사용 안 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금방 준비해서 바깥으로 가져다 드릴게요. 아, 네, 제가 치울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체리베리 cake. 그러면 23,000원이고요. 드시고 가시는 거예요. 저희 3주년 이벤트로 돌림판 하고 있어요. 네. 제 사인인데요? <laughs> 어디에 드릴까요? 저 좀 연습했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저도 이거 나올 줄 몰랐는데. 사인을. 여기서 찍어주시는 거야? 어떡해. 떨려. 네, 저 처음이에요. 지금 사인 처음이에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laughs> 느낌이요? 어떻게 어디 가시라고? 제일 큰 거 드렸어요? <laughs> 자리로 드릴게요. 얘도 같이요. 아, 예쁘다. 아, 된다. 아, 좋아요. 자, 어디 가시나요?
저희는 잠시 놀러 갑니다.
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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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안녕, 난 파산핑이야.
보고 있니?
너의 지갑을 탐내고 있지. 아, 물론 네 지갑은 아니고.
슈핑이 보고 있다.
잼이라서 얘네가 되게 깊게 박혀야지 서 있어.
엄청 분주한데.
크림이 녹아가지고.
녹을까봐. 이거 얼마인 줄 알아요, 여러분?
귀엽지 이러니까.
쟤 누워있는데?
예? 예?
<laughs> 쟤 자는데?
예?
이래야지 너.
예?
응. 야, 너 이래야지 일으켜줘.
이렇게 해주라고?
응, 돈 받고 일 안 하네.
세상에.
거꾸로 넣었네? <laughs> 이럴 수가. 자, 미쳤다. 진짜 이쁘지?
또한 지금 피규어 가만 신기하네.
진짜.
자, 시작. 아싸, 누가 직접 cake 초도 껐네 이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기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이무 축하합니다.
소원 불고 소원!
우와, 진짜 잘 깬다.
아빠 이제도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그날의 혜정입니다. 열정적이다. 진주.
<laughs> 내려가는 거야 그렇게. 안녕.